한때는 우리도 평범하게 은퇴하면 되겠지라며 안일하게 생각하던 60대 초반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대기업 생산직으로 30년 넘게 근무했고 아내는 동네 도서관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했습니다. 월급날이면 그럭저럭 쓸 만큼은 벌었고 아이들도 대학 보내며 큰 위기 없이 살아왔죠. 그러다 정년퇴직을 하면서 진짜 인생의 두 번째 전환기가 찾아왔습니다. 처음엔 해방감을 느꼈대요. 아침마다 알람에 쫓기지 않아도 되고 주말에만 보던 둘이 평일에도 함께 산책할 수 있었죠. 하지만 두 달이 지나자 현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달 카드값이 왜 이렇게 많지? 연금은 아직 안 나오는데 생활비는 계속 나가네. 돈이 줄줄 새어나가는 속도에 위기의식이 들었고 이러다 노후 빈곤으로 이어지는 거 아닐까 하는 걱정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이 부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정말 제대로 준비한 게 맞을까? 은퇴 후 빈곤을 만드는 세 가지 착각. 노후 파산을 피하고 싶다면 먼저 착각부터 벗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래 세 가지 오해 속에서 허우적거립니다. 1. 연금만 있으면 어떻게든 되겠지. 국민연금은 기본생활 보장에 불과합니다. 한 달에 10만 130만 원이 대부분인데 이걸로 주거비, 식비, 보험료까지 감당하기란 불가능에 가깝죠. 더군다나 병원 한 번만 가도 몇십만 원이 순식간에 빠져나갑니다. 2. 우리 집 있으니까 괜찮아. 주택은 살 곳이지 현금이 아닙니다. 집값은 높지만 실생활엔 도움이 안 되는 비유동 자산이에요. 결국 집만 믿고 있다가는 월 생활비 부족으로 대출이나 역모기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3. 아직 건강하니까 일 안 해도 돼. 60대라고 해도 지속적인 소득 활동은 필수입니다. 문제는 건강이 나빠지거나 시장에서 나를 불러주지 않으면 생각보다 빨리 빈곤에 노출될 수 있다는 점이죠. 노후 빈곤을 피하는 실전 전략 5가지. 이 부부가 실제로 겪고 깨달은 노후 생존 전략을 요약해보면 아래 5가지를 가장 먼저 손봤다고 합니다. 월 지출 200만원 생활비 다이어트 실천. 가장 먼저 시작한 건 지출 구조 조정이었습니다. 외식은 주 3회 주 1회. 통신비는 알뜰폰으로 전환. 건강보험료 확인 후 소득 낮추기. 차량은 한 대 처분하고 대중교통 사용. 쓸데없는 세는 돈만 막아도 매달 40만 원은 줄이더라고요. 그 돈으로 종합보험도 들고 비상자금도 조금씩 쌓았어요.
월 80만원 소득 만들기 도전. 남편은 마을버스 운전 면허를 따서 하루 4시간만 근무하고 아내는 동네 아이들 책 읽어주기 봉사에서 발전된 공공 일자리를 구했습니다. 완전 전업은 부담스러운데 적당히 일하니 활력도 생기고 수입도 생겨서 생활에 여유가 생겼어요. 둘이 합쳐 월 80만원 벌면 연금 기타 수입으로 총 28만 300만원 선에서 돌릴 수 있었죠. 퇴직금은 절반 투자, 절반 현금화. 처음엔 전부 예금에 넣었다가 이자에 실망하고 상담을 거쳐 포트폴리오를 바꿨답니다. 퇴직금의 50%는 안정적 배당 ETF와 채권으로, 30%는 예비자금으로 CMA에, 20%는 비상금으로 통장에 따로 보관. 매달 25만원 정도 배당금이 들어와요. 이걸로 교통비랑 식비 일부를 커버해요. 예금만 믿고 살긴 너무 금리가 낮고 리스크만 잘 나누면 괜찮더라고요. 10년 단위 건강주거 계획 수립. 65세까지는 현재 집에 살되 70세 이후엔 관리비 저렴한 임대주택으로 이전 계획. 정기검진은 매년 1회 6개월 1회로 변경. 장기요양보험 등급심사 대비 문서 준비. 우리 건강이 가장 큰 재산이더라고요. 병원비 한 번에 집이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걸 알아야 해요. 이사를 미리 준비하니 마음이 한결 놓였어요. 마지막까지 여유로운 공간에서 살고 싶잖아요. 사회적 연결 유지 전략. 매주 도서관 독서 모임 참석. 지역 시니어 클럽 활동. 같은 세대 커뮤니티에서 재정, 건강정보 교류. 혼자 있으면 별 생각이 다 들어요. 같이 뭘 하니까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죠. 돈만 있는 노후보다 같이 웃을 사람이 있다는 게 진짜 큰 자산이더라고요. 실제 사례 3가지 우리도 그렇게 준비했어요. 사례 1. 공무원 퇴직 후 월 200만 원으로 내려앉은 삶. 전직 중학교 교장 출신 김씨 65세는 국민연금 퇴직연금으로 매달 250만 원 정도의 수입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3년간은 해외여행, 고급 식사, 자녀 지원 등으로 한 달 평균 350만 원 이상 지출. 퇴직금의 80%가 5년 만에 사라졌고 그제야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각성이 왔습니다. 현재는 작은 임대주택으로 옮기고 취미로 하던 목공을 동네 수공 예방에서 강의하며 매달 40만 원을 추가로 벌고 있습니다. 사례 2. 강남 아파트만 믿다. 월세방 신세된 70대 부부. 집 한 채면 되지라 믿었던 이 부부. 강남의 30평 아파트는 자산 가치는 컸지만 매달 현금 흐름은 0. 결국 연금 외 소득이 없어 생활비를 위해 아파트를 팔고 작은 월세로 전전하며 힘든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들은 집이 전부가 아니었다고 회고합니다.
사례 3. 퇴직 1년 전 예산표 한 장이 인생을 바꿨습니다. 교사로 일하다 퇴직을 앞둔 59세 이 씨는 우연히 시청 강연에서 노후 시뮬레이션 예산표를 접하고 본인의 재정 상태를 체크해봤습니다. 소득보다 지출이 많았고 의료비와 주택 유지비는 생각보다 큰 폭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높았죠. 그때부터 생활비를 줄이고 온라인 강사 활동을 준비하면서 월 100만원 정도의 부가수입 구조를 마련했습니다. 지금은 연금만으로도 안심하고 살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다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마무리 조언. 노후는 미리 준비해야 덜 고생합니다. 은퇴는 멈춤이 아니라 다른 출발입니다. 지금부터 지출을 통제하고 소득을 만들고 연결을 유지하는 삶을 설계하세요. 이 부부처럼 한 걸음씩 준비하다 보면 어느새 노후 빈곤이 아닌 노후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노후는 당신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와, 이렇게까지 해야 한다고요? 그 말 은퇴 후가 아닌 은퇴 전에 꼭 해야 합니다. 와, 이렇게까지 준비해야 한다고요? 60대 부부가 말하는 노후 빈곤 탈출법 전격 공개. 전문가가 말하는 실전 은퇴 전략과 실제 사례 분석. 서론. 은퇴는 끝이 아니라 현실의 시작입니다. 많은 분들이 정년퇴직 후 진정한 여유가 찾아올 것이라 기대합니다. 하지만 수입이 급감하는 시점부터 오히려 생활비, 건강비, 예기치 않은 지출이 본격적으로 증가합니다. 특히 60대 중반 이후에는 빈곤 위험률이 가파르게 상승하며 실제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상대적 빈곤율은 OECD 평균의 2배를 상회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한가? 단순한 예금, 주택 보유, 연금 수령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지금 이 시점부터 생활비 점검, 자산 재배치, 소득 확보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60대 부부가 실천한 5가지 노후 빈곤 회피 전략. 1월 200만원 생활비, 구조조정 지출 통제는 노후 준비의 출발점. 은퇴 직후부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정확한 예산표 작성입니다. 이 부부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매달 40만원 이상의 고정 지출을 줄였습니다. 이동통신비 3대 요금제를 알뜰폰으로 교체 월 15만 5만원. 자동차 2대 1대로 축소, 보험료 및 유류비 절감. 외식 횟수 조절 및 식비 한도 설정 월 평균 60만원, 40만원 이하. 민간보험 재점검, 보장 중복 항목 해지. 전문가 팁. 은퇴 전 6개월간 예행연습 예산표를 운영해 보십시오. 실제 은퇴 후 얼마나 조정이 가능한지 수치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2월 80만원 소득 확보 완전 은퇴가 아닌 부분 경제활동이 핵심. 노후 빈곤을 피하려면 수입의 끊김없이 이어지는 구조가 중요합니다. 이 부부는 다음 방식으로 부분 소득을 창출했습니다.
남편 65세 이상 채용 가능한 마을버스 운전직 자격증 취득. 아내 지자체 시니어 강사 프로그램 참여. 매월 80만원의 부가 소득을 통해 연금 의존도를 줄이고 소비 여유를 회복했습니다. 전문가 팁. 시니어 전용 일자리 포털의 워크넷 5060 일자리 장터를 통해 연령대별 맞춤 일자리를 탐색하십시오. 국민 내일 배움 카드를 통한 직업 교육도 추천됩니다. 3. 퇴직금 활용 전략. 단순 예금보다 분산 투자로 현금 흐름 확보. 이 부분은 퇴직금을 아래와 같이 나누어 운영했습니다. 50% 배당형 ETF, 국채 중심 포트폴리오 월 배당 약 25만원 확보. 30% CMA 예비자금 비상상황 대비 유동성 확보. 20% 현금 계좌 단기 자금 필요시 바로 인출 가능. 특히 인플레이션에 대비할 수 있는 배당소득 자산을 일부 포함시킴으로써 지속 가능한 현금 흐름 기반을 구축했습니다. 전문가 팁. 자산은 목적별로 구분해 관리해야 합니다. 은퇴 자산은 지출 안정화, 소득 창출, 예기치 않은 상황 대응이라는 세 가지 목적을 가져야 합니다. 4. 건강주거 시나리오 구상. 예측 가능한 노후 리스크에 대비하라. 이 부분은 10년 단위로 다음과 같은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6575세 자가 거주 유지, 자산 소득 활용. 75세 이후 저비용 장기 공공임 대주택 신청 계획. 의료 리스크 대응 종합검진 주기 단축 및 장기 요양보험 등급 신청 준비. 전문가 팁. 만 65세 이상이라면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공공임대 우선순위 정책을 파악하고 사전 신청 절차를 준비하십시오. 병원비 대비용으로는 실손보험 유지 외에 노후의료비 펀드 현금 비축도 필요합니다. 5. 고립 방지와 사회적 연결. 사회적 자산은 은퇴 후의 핵심 인프라. 경제적인 자산 외에도 사회적 연결망은 정신건강과 실질적 정보 접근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부분은 매주 지역 커뮤니티 센터의 독서 모임과 시니어 센터 교류 활동에 참여하며 정보와 정서적 지지를 얻었습니다. 전문가 팁. 은퇴 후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울증 발병률이 높아집니다. 은퇴 전 미리 참여 가능한 커뮤니티의 동아리, 봉사활동, 자원봉사 기반을 구축하세요. 실제 사례 분석. 세 가지 유형별 접근. 사례. 국민연금 의존형 연금만 믿고 있다가 생활비 모자랐습니다. 공무원 퇴직 후 국민연금 수령월 230만원 추가 소득. 초기 2년간 과소비 후 퇴직금 거의 소진. 현재는 소형주택 이전 교회 봉사활동 통한 간헐적 활동 참여. 전문가 해석.
연금만으로는 의료비, 대외활동비까지 감당하기 어려우므로 최소 월 50만원 이상의 추가 수입원이 필수입니다. 사례 자산은 있지만 유동성 부족 강남 아파트가 도움은커녕 짐이 됐어요. 실거주 아파트 외에 자산 없음 현금 부족. 역모기지 또는 downsizing 고려했으나 심리적 저항 큼. 고정지출 과다로 저축 전무. 전문가 해석. 고정 자산만으로는 노후 생활이 불안정합니다. 거주와 자산 수익 구조를 명확히 분리해야 합니다. 사례 퇴직 전부터 준비한 전략형 퇴직 1년 전 시뮬레이션이 인생을 바꿨습니다. 59세부터 노후 예산표 작성 불필요 소비 제거. 연금 외 부가 수입 온라인 강의 준비. 퇴직금 일부로 배당 포트폴리오 구축 완료. 전문가 해석. 퇴직 전 12년은 시뮬레이션과 리허설이 가능한 골든타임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작점입니다. 결론 은퇴 후의 삶, 자율적 계획이 삶의 질을 결정한다. 은퇴 후 노후 빈곤을 막기 위해서는 연금, 집, 건강이라는 전통적 자산 외에도 생활비 구조조정, 부가소득 창출, 자산의 현금 흐름화, 사회적 연결 유지, 건강주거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지금 준비하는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조언은 단 하나입니다. 미리 준비하면 걱정이 줄고 늦게 준비하면 선택지가 줄어듭니다.